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정호의 경제TV, 오늘은 미국의 마약 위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심각합니다. 이 나라 마약 문제. 거리에서 좀비처럼 이러고 다니는 그런 이 노숙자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 지도는 2019년 현재 국가별 마약 중독으로 사망한 사람들 숫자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미국이 압도적으로 많지요. 10만 명당 사망자 숫자를 보면요, 더욱 심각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지도에 나와 있는 대로 그렇습니다. 이 마약 중에서도 특히 펜타닐 중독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2023년에 미국 안에서요, 마약 중독 사망자 11만 명 중에서 펜타닐 사망자가 8만 명에 달하는 거예요. 그것 말고도 cocaine이라든가 헤로인 같은 이런 전통적 마약들이 있지만 요즘에는 펜타닐이 아주 압도적으로 많은 거죠. 2015년 이후에 이 펜타닐이라고 하는 합성 마약이 본격적으로 보급이 되면서 사망자 숫자도 급격하게 증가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트럼프 대통령이 요즘 관세 폭탄을 막 휘두르고 있잖아요. 이것도 마약하고 관련이 깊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세율 결정권은 기본적으로 의회 권한이잖아요. 그런데 대통령이 지금 마음대로 하고 있는 거예요. 예외적으로 이머전시에는 대통령한테 권한이 위임되어 있는 겁니다. 그럼 이게 무슨 이머전시냐? 바로 이 마약 이머전시인 겁니다. 트럼프는 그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중국, 멕시코, 캐나다 이런 나라들이 미국의 마약 위기하고 밀접하게 관련이 돼 있으니까 그 나라들의 관세를 높이 때리겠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미국의 마약 문제가 심각한 건 사실이지만 그게 이머전시냐? 그건 아니다 라고 주장을 해서 법원에다가 제소를 하면 법원이 어떤 판결을 내릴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이머전시가 아니라고 판결을 낼지도 몰라요. 그런데 뭐 아직 그런 소송이 제기된 바는 없는 것이고, 계속 이 나라들에 대한 고율의 관세들은 마약 이머전시라고 하는 걸 이유로 해서 계속 부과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러면 중국, 멕시코, 캐나다 여기 무슨 관계가 있는 거냐, 마약하고. 이 그림에서 보시듯이 미국에서 유통되는 이 펜타닐, 이것의 대부분은요, 중국으로부터 전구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공장에서 만들어 놓은 그 원료 물질, precursor라고 하는 그것들을 멕시코나 캐나다의 이 마약 카르텔들이 수입을 해다가 그것을 간단한 가공을 거치면 펜타닐이 된대요. 그거를 미국으로 밀수를 해 들어가는 거죠. 그렇게 해서 미국에 보급을 하는 겁니다. 상황이 이렇기 때문에 중국, 멕시코, 캐나다 너희가 말이야 국경 단속만 잘하면 미국으로 안 넘어올 거 아니야? 그러면 미국의 마약 문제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트럼프는 주장을 하고 그래서 관세를 가지고 압박을 가하고 있는 것이죠. 실제로 미국이 그렇게 압박을 가하니까 멕시코하고 캐나다가 국경 경비를 강화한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과연 미국의 마약 문제가 해결될까? 이거는 상당히 의문이에요. 트럼프 1기 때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 때 중국에다가 이 마약 문제를 압박을 가했죠. 처음에는 중국의 펜타닐이 직접 멕시코나 미국으로 수출이 되고 밀수가 되고 그랬었거든요. 그 압박을 가하니까 미국이 중국 정부가 펜타닐 수출 또 펜타닐 생산을 차단을 했어요. 그래서 펜타닐 수출이 차단이 된 건 사실인데, 그렇다고 해서 미국 내 펜타닐 위기, 마약 위기가 해결이 됐냐? 달라진 것이 거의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펜타닐 완제품 수출이 차단이 되니까 뭐가 수출이 됐느냐? 원료물질, precursor라고 하는 것들이 수출이 돼서 멕시코의 마약 카르텔들이 간단히 가공을 해가지고 밀수출을 한 거예요. 사실 이 미국의 마약 위기라고 하는 거는요, 공급이 많아져서 문제라기보다 이 수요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미국 사람들이 그러니까 마약에 대해서 너무 관대한 거예요, 스스로. 왜냐하면 생각을 해보세요. 펜타닐이라고 하는 거 이 중국이라든가 또는 인도의 이 제약회사의 하청 공장들 이런 데서 그냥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러면 그 펜타닐은 어느 나라에나 다 수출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미국에서 유독 큰 문제가 되는 건 바로 미국인들이 그 약물을 많이 수요하기 때문에, 많이 갖다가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겁니다. 제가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를 보고 깜짝 놀란 적이 있었는데요. 2023년 6월 27일자입니다. 여러분 일론 머스크 아시죠? 지금 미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기업가잖아요. 그 월스트리트 저널 기사의 주인공이 누구냐면 바로 일론 머스크예요. 또 구글 창업자인 세르게이 브린, 또 페이팔 창업자인 피터 틸, 이런 사람들이 모두 마약을 사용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그 마약을 사용하는 것도 뭐 어디 숨어서 하는 게 아니고 거의 공개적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복용하고 있는 마약의 이름은 케타민이죠. 케타민이라고 하는 거 우리나라 신문기사에 꽤 나왔었거든요. 강남에서 소위 클럽 마약이라고 하는 걸로 알려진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그거 한다고 다 잡혀 들어가고 막 그랬거든요. 그것을 일론 머스크가 거의 공개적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 또 세르게이 브린 구글 창업자, 이 사람은 또 뭘 하느냐? 환각물질이 들어있는 그 버섯의 그 물질을 추출을 해서 그걸 복용을 한다고 합니다. 참 놀랍고 이 말씀드리기 참 불편한 이야기입니다만은 그런 것들을 적당량 복용을 하면요, 정신이 그렇게 <laughs> 맑아진대요. 그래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한다는 거예요. 뭐 정말 그런지 안 그런지는 잘 알 수가 없습니다만은 실제로 그래서 이 실리콘밸리의 스타트업들 중에는요, 향정신성 의약품들을 활용을 해서 두뇌의 창의성을 높이는 그런 물질을 생산하고 판매하는 그런 실험들을 하는 곳들도 생겨나 있는 상황입니다. 스티브 잡스도 1970년대에 자기 창의성을 높인다고 LSD라고 하는 것을 썼었어요. 거의 공개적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실리콘밸리의 기업가들 사이에서 마약 사용이 얼마나 일반화되어 있는지를 이런 사례를 통해서 잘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대마초 우리나라 불법이잖아요. 그런데 미국에서는 전체 50개 중에서 26개 주가 대마초를 오락용, 쾌락용도로 사용하는 것이 합법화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정말 마약에 대해서 매우 관대한 문화를 가지고 있는 것이죠. 사실 미국의 마약 문화는요, 1960년대 이후에 본격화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당시에 제 나이 또래 되시는 우리 시청자들은 다 기억을 하실 텐데요. 그래서 히피라고 하는 거 다 아시잖아요. 또 비틀즈니 또 롤링스톤스니 이런 그 락 그룹들이 막 생겨나기 시작했잖아요. 다 그런 풍조의 한 부분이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게 counter culture라고 하는 거였죠. 반문화 운동이에요. 1960년대 청년들이 또 히피들이 머리 기르고 다니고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 뭐 우드스탁이라든가 이런 데 모여서 막 락 페스티벌 하고 막 이럴 때 다 대마초 피우고 마약하고 막 다 그랬던 겁니다. 프리 섹스, 동성애, 또 반전, 반핵운동 다 이게 같은 맥락 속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 이전까지 미국인들의 생활 방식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청교도적인 그런 성격이 강했죠. 기독교적인 생활. 이걸 거부하는 겁니다. 이 실리콘밸리의 마약 문화, 여기 역사에 대해서 제가 찾아보다 보니까 복스라고 하는 저널에 아주 상세한 그 역사를 다룬 기사가 있더라고요. 그걸 쭉 읽어봤더니 이제 내용은 이런 겁니다. 그 counter culture 운동의 중심이 바로 샌프란시스코잖아요. 특히 그 중에 이제 버클리 대학인 거죠. 그런데 실리콘밸리라고 하는 거 그거 어디 있습니까? 북쪽으로 가면 버클리가 있고 남쪽으로 가면 스탠포드가 있잖아요. 그 스탠포드 밑으로 쭉 이 실리콘밸리라고 하는 것이 생겨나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다 같은 문화 속에서 그런 것들이 생겨났던 겁니다. 기성 문화에 대한 저항, 기성 문화의 파괴, 이런 것들이 그 일대를 향유를 했었던 것이고 실리콘밸리에도 그런 흐름들이 면면이 흘러오고 있었던 것이죠. 사실 이 반도체라든가 인터넷이라든가 스마트폰 같은 이런 신문명의 도구들, 이것도 사실은 그런 맥락 속에서 나왔다, 이렇게 봐야 될 거예요. 그리고 그것들이 나오는데 이런 환각물질들, 향정신성 의약품 이런 것들도 어느 정도는 기여를 했다고 봐야겠죠. 여기에 더해서 제약업계의 잘못, 실수 이런 것도 마약 위기를 상당히 키웠다고 합니다. 이걸 그 BBC가 상당히 상세하게 보도를 했던데요. 이 원래 의사들은 중독 위험 때문에 이 진통제 처방하는 것을 상당히 꺼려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런 분위기가 완전히 반전되는 사건이 있었던 겁니다. 그게 뭐냐면 1980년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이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의학 저널, 여기에 짧은 글 하나가 올라왔어요. 닥터 허셸 지크라고 하는 분이 써놓은 기고한 그런 글이거든요. 그 내용이 뭐냐면 실제로 자기가 병원의 케이스들을 쭉 훑으면서 진통제 사용자들을 쭉 조사를 해봤더니 심각하게 중독된 사례들을 거의 찾아볼 수가 없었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 글이 의사들 사이에서 널리 읽히게 된 거예요. 그리고 이것을 진실로 받아들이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미국 의사들 사이에서 진통제 그게 마약성이 없는 거구나 라고 하는 인식이 자리를 잡게 되고 그 처방이 크게 늘어났다고 해요. 여기에다가 또 뭐가 있냐면 제약회사 중에 이 퍼듀 파마라고 하는 이 제약회사가 옥시콘틴이라고 하는 진통제를 만들어서 파는 그 회사인데 여기가 또 적극적으로 마케팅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위기들이 중복이 돼서 마약 처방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졌대요. 그리고 환자들 자신도요, 진통제 처방을 많이 원했다고 합니다. 미국은 의료비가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러다가 보니까 어떤 환자가 나 허리 통증 막 이런 거 엄청나, 나 이거 정말 견디기 힘들어, 이렇게 됐다고 생각을 해보시죠. 그러면 우리나라 같으면요, 물리치료를 처방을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데 미국은 그런 물리치료를 하려고 하면 돈이 많이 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환자들이 그걸 감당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진통제를 처방을 하는 거죠. 그거는 비교적 싸니까. 이런 이유들로 인해서 미국에서는 이 진통제 처방이 굉장히 많았었다고 해요. 그래서 2016년에 일본 의사 또 미국 의사 이 사람들이 진통제 처방을 어느 정도나 하는가 그것을 비교 조사한 연구가 있었는데요. 이 극심한 통증 환자에 대해서 일본 의사들은 마약성 진통제를 처방하는 확률이 한 47% 그렇게 됐대요. 근데 미국 의사들은 97%가 그런 약물을 처방을 했답니다. 그러니까 이런저런 원인들로 인해서 진통제 사용자가 늘어났는데 처음에는 그게 중독성이 없다고 생각하고 처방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의 상당수가 중독 상태로 빠져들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1980년에 나왔던 New England Journal of Medicine이라고 하는데 거기 나왔던 그 결과 그게 틀렸던 거예요. 그래서 뒤늦게 의료계도 잘못을 깨닫고 진통제 처방을 줄이게 됐죠. 하지만 이미 중독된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금단 현상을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약물을 찾게 된 거죠. 그런데 처방을 줄인다는 이야기는 뭐예요? 공급이 줄어든다는 걸 뜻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불법으로 그걸 대체하는 약물들이 유통이 되기 시작한 거예요. 그 자리를 차지한 것이 불법 마약인 헤로인이라든가 또 지난 10년 전부터는 가성비 최고 펜타닐이라고 하는 이 합성 마약이 급속히 확산되기에 이르렀고 그것이 죽음의 마약이 된 겁니다. 트럼프는 이 미국인들의 펜타닐 중독, 이게 중국, 멕시코, 캐나다 탓이다 이렇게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관세를 가지고 이 나라들을 압박을 하면 미국으로 펜타닐이 들어오지 않을 거 아니야? 그런 논리를 세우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정말 그렇게 될까? 기대하기 힘든 그런 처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공급과 수요 양측이 모두 그런데요. 공급 측면을 살펴보면요, 최근에 인사이트 크라임이라고 하는 이 범죄 전문 저널이 있거든요. 여기에서 이 펜타닐의 공급 측면을 아주 상세하게 다뤘더라고요. 그 내용을 요약을 해보면 펜타닐이라든가 헤로인이라든가 마약성 물질들, 약품들, 이것의 원료가 되는 precursor라고 하는 이런 것들이 여러 종류가 있는데 이것을 현재는 중국이 가장 많이 생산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지만 왜 중국이 많이 생산을 하느냐? 그건 가성비 때문에 그런 겁니다. 제약산업이라든가 화학산업, 이런 산업들을 갖고 있는 데는 누구나 다 생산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렵지 않게. 중국 말고도 인도라든가 터키라든가 독일 이런 나라들을 다 생산을 할 수 있고 우리나라도 생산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가성비 면에서 중국이 가장 앞서 있기 때문에 중국산이 제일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미국이 압력을 가해서 중국산 펜타닐의 전구체, precursor를 멕시코로 수출 못하게 차단을 시켜버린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면 인도라든가 터키라든가 그런 데서 수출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그러니까 마약이라고 하는 것도 그냥 경제 논리가 작동을 하고 있는 그런 시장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럼 수요는 어떠냐? 미국이요, 이 마약에 대한 미국인들의 수요를 거의 건드리지 않고 있어요. 이미 제가 실리콘밸리 일론 머스크라든가 이런 사람 이야기를 했지만 무슨 관세로 뭐 어떻게 한다고 해가지고 그 문화가 바뀌겠습니까? 전혀 바뀔 가능성이 없습니다. 근데 다행히 최근에 들어서 네바다라든가 이게 몇몇 주에서 마약 소지자에 대한 처벌을 강화한다, 이런 움직임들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그것도 사용자에 대한 처벌은 아닌 거예요. 마약업자들, 마약카르텔, 유통업자들, 그들에 대한 단속에 치중을 하고 있는 것이지 마약에 중독된 사람들, 마약 사용자들은 단속을 안 하고 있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그러니 뭐가 달라지겠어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내린 결론은 미국인들 스스로 절제하지 않으면 해결될 수 없는 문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그래도 다행히 아직까지 좀비처럼 뭐 이러고 돌아다니는 그런 마약 중독자들, 노숙자들 이런 사람은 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요즘에 기사들을 보면 이 프로포폴을 남용하는 사람들, 사실 프로포폴이라고 하는 것도 뭐 예를 들어 위장 내시경인 대장 내시경인 이런 거 할 때 우리 다 프로포폴 쓰잖아요. 이게 다 그런 약품들이거든요. 이거를 절제를 해야 되는 거죠. 잠 안 온다고 프로포폴 쓰고 잠자고 계속 거기에 이제 습관이 돼버리면 거기에 중독이 되고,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는 좀비처럼 노숙자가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 사회는 그것 때문에 붕괴될 수밖에 없는 그런 겁니다. 이거는 스스로 중독되지 않도록 마음을 잘 챙겨야 되는 것, 그게 유일한 해결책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미국의 마약 중독 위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